사진 출처, 생활지원사가 노인이 음식 용기를 전하며 미소 짓는 장면. 챗지피티 생성, 인생 이막 생활지원사라는 새로운 선택. 인생의 정점을 지나 은퇴를 맞이한 많은 이들이 백슬래시 무엇을 해야 백슬래시라는 질문 앞에 선다. 평생을 직장과 가정에 헌신해온 이들에게 인생 이막은 종종 막막함으로 다가온다. 그러나 최근 몇 년 사이 이 고민에 새로운 해답을 찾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 바로 생활지원사라는 직업을 통해서다. 퇴직 후 새로운 커리어를 쌓고 사회와 다시 연결되며 보람 있는 삶을 살아가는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취업 그 이상을 말해준다. 생활지원사란 무엇이며 왜 지금 이 직업이 주목받고 있는 것일까? 생활지원사란 무엇인가? 생활지원사는 고령자, 특히 독거노인을 대상으로 일상생활을 돕고 정기적인 안부 확인을 하는 지역사회 기반의 돌봄 직업이다. 보건복지부가 주관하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사업의 일환으로 대상자에게 정서적 안정과 사회적 교류를 제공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생활지원사는 단순히 밥을 챙겨주거나 청소를 해주는 수준을 넘어서 어르신의 삶을 지탱하는 사회적 연결고리다. 말벗이 되어주고 정기적으로 건강 상태를 확인하며 필요한 경우 복지 서비스와 연계하는 일까지 수행한다. 자격 요건은 비교적 진입장벽이 낮아 일정 교육을 이수한 후 지역사회복지기관을 통해 활동을 시작할 수 있다. 이는 은퇴한 장년층이 새로운 삶의 의미를 찾고 재사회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퇴직 이후의 인생 이막 왜 생활지원사를 선택했나? 서울 서대문구에 거주하는 육십칠 세 정창호, 가명, 씨는 삼십팔 년간 공직생활을 마치고 은퇴한 후 생활지원사로 제이의 인생을 시작했다. 오전엔 혼자 사는 어르신 집을 방문해 식사는 하셨는지 약은 챙기셨는지 확인합니다. 저녁이면 오히려 제가 더 감사하게 되죠. 내가 아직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걸 느끼니까요. 그는 단순히 시간을 보내기 위한 일자리가 아니라 사람과 다시 연결되는 일이라며 만족감을 드러냈다. 이처럼 생활지원사는 퇴직 후의 경제적 목적만이 아닌 사회적 소속감 회복과 정서적 안정까지 주는 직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대화가 단절된 시대에 누군가의 삶을 함께 걸으며 동행하는 그 가치는 숫자로 환산할 수 없다.
돌봄을 넘어서 관계의 회복으로 생활지원사의 활동이 가장 빛나는 순간은 대상자와의 신뢰관계가 형성될 때다. 돌봄 대상자였던 팔십 대 여성 A씨는 한때 심한 우울증을 겪었지만 주 삼 회 찾아오는 생활지원사 김씨 덕분에 다시 웃음을 되찾았다. 아들이 멀리 살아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는데 이젠 내 사람 같아. 그냥 사람이 자주 오는 것만으로도 힘이 돼요. 이러한 사례는 생활지원사가 단순한 직업이 아니라 사회적 정서를 회복시키는 역할임을 보여준다. 고령화로 인해 가정과 사회에서의 고립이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는 현재의 직업은 관계의 회복자로 기능하며 그 존재 가치를 증명하고 있다. 고령화 시대 새로운 직업의 가능성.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기준 우리나라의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 비중은 전체의 이십 퍼센트를 넘어섰다. 초고령 사회에서 독거노인의 증가와 돌봄 수요 확대는 필연적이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생활지원사는 점차 더 많은 역할과 책임을 가지게 될 전망이다. 정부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의 확대와 함께 생활지원사의 처우 개선 교육 시스템 고도화를 계획하고 있다. 동시에 많은 지방자치단체도 이 직업군을 활용한 지역 돌봄 네트워크 강화에 나서고 있다. 고령화 사회의 새로운 일자리이자 인간관계 회복의 플랫폼으로서 생활지원사는 향후 더욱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 생활지원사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 조안숙 베이비 부머 세대연구회 대표 행정학 박사, 은 노인들과의 지속적인 상호작용이 이 직업의 핵심이며 정서적 유대 형성이 돌봄의 효과를 높인다고 설명한다. 그는 이어 생활지원사는 단순한 보조 인력이 아니라 지역사회 안에서 중요한 돌봄 인프라를 담당하는 전문 인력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 덧붙였다.